안녕하세요, 오띵입니다. 맨유와 에버튼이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번 경기 양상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버튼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지만 공격 시에는 시구르드손이 중앙으로 들어와 플레이하고 베인스가 그 빈 공간으로 오버래핑하며 공격 가담을 했습니다. 맨유는 사 삼 일 이 포메이션으로 나왔고 이선 프리 롤인 브루노가 좌, 우, 위, 아래로 움직이며 공격 연결고리를 맡아주었습니다. 먼저 경기 초반부터 맨유는 데헤아의 치명적인 실수로 칼버트 루인에게 선제골을 먹히고 시작했습니다. 에버튼 공격지가 사이가 넓어 선택지가 많았던 데헤아는 시간을 끌다 킥을 찼지만 칼버트 루인의 뒷발에 맞고 실점했습니다. 그러면서 경기 초반부터 양팀의 불이 붙어 빠른 템포로 경기가 진행되고 경기 자체도 거칠어지면서 과열되었습니다. 맨유는 초반부터 실점을 하며 분위기를 가져오기 위해 프레드가 메짤라처럼 지속적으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 움직임을 가져가주면서 쇼와 마샬과 같이 삼자 대형으로 부분 전술을 가져갔습니다. 에버튼 또한 내려서지 않고 압박을 가져가자 맨유는 세 명의 미드필더를 돕기 위해 이 선에서 프리 롤로 뛰는 브루노 역시 내려와 숫자 싸움에 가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맨유는 에버튼의 빌드업을 압박으로 방해하며 성공하고 이후 마티치의 패스를 받은 브루노가 볼을 받았을 때 압박을 받지 않자 가까운 포스트를 보고 중거리 슈팅을 하며 득점합니다. 그리고 후반전에도 맨유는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을 시 양쪽 풀백들이 올라와 높은 위치에서 프레싱을 걸어줍니다. 그러자 에버튼도 맨유의 수비 라인이 올라와 있을 때 칼버트 루인이나 히샬리송이 수비 뒷공간으로 돌아뛰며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맨유는 투톱으로 나온 마샬과 그린우드가 공격에서 기회를 해결하지 못하며 마타와 이갈로가 들어가 사 이 삼 일로 변화를 주었고 마타와 브루노, 이갈로의 공격을 픽포드가 막아내며 골문을 지켜냈습니다. 에버튼 역시 킨을 투입시키고 지속적으로 압박해 맨유의 공격 전환을 끊어내며 후반 막판 칼버트 루인의 슈팅이 득점했지만 브이에이알로 데헤아 앞에 있던 시구르드손이 볼에 관여했다고 판정을 내리면서 득점이 취소되고 그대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로써 챔피언스리그 경쟁팀들이 경기에서 미끄러지며 맨유는 따라갈 기회를 잡았지만 무승부를 거두고 오히려 승점 사십이 점으로 울버햄튼에게 따라잡히게 되며 앞으로 챔스 경쟁이 더 재밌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띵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